스트레스와 우울 경험의 첫 번째가 그럼 어, 어떤 경우를 우울하다고 보는가? 어, 우울 장애는 도대체 어떤 경우가? 제가 한번 앞에 나와 있는 항목들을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속으로 아, 나는 어디에 해당이 되는가 한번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하루의 대부분 그리고 거의 매일 지속되는 우울한 기분이 주관적 보고나 객관적 관찰을 통해 나타난다. 일상활동에 대한 흥미나 즐거움이 거의 매일같이 뚜렷하게 저하되어 있다. 현저한 체중 감소 증가 또는 현저한 식욕 감소 증가가 나타난다. 거의 매일 나타나는 불면이나 과다수면이 나타난다. 거의 매일 나타나는 초조나 처져 있는 느낌을 나타낸다. 거의 매일 피로감이나 활력 상실을 나타낸다. 거의 매일 무가치함이나 죄책감을 느낀다. 거의 매일 사고력이나 집중력의 감소 또는 우유부단함이 나타난다. 죽음에 대한 비-, 반복적인 생각이나 자살에 대한 생각이나 자살 계획을 세운다. 어떠세요? 나는 속으로 몇 개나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 우울장애는 지금 방금 설명드린 아홉 가지 증상 중에 첫째, 둘째를 포함해서 다섯 개 이상 증상이 거의 매일 이 주 이상 나타나서 고통을 어, 호소하는 경우, 이런 경우를 아, 우울장애라고 진단을 하는데, 뭐 우울장애는 아니더라도 우울감 또는 우울함을 느끼는 경우는 많은 사람이 있겠죠. 예. 그, 그래서 이런 우울장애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울장애라는 건 매우 흔하다. 그래서 흔히 심리적인 감기 또는 독감에 비유합니다. 뭐 감기 안 걸리는 사람 별로 없지 않습니까? 아, 근데 이렇게 매우 흔하지만 심하면 자살에 이를 수 있는 치명적 장애이기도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직업적 부적응을 초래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기도 하고요. 재밌는 거는 여성이 남성보다 약 두 배 정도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우울장애는 재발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우울장애를 경험하면 오십 퍼센트 내지 육십 퍼센트가 재발을 하고, 두 번 이상 경험한 사람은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가 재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 우울장애는 언제 발생하느냐? 우울장애는 스트레스 사건이 부정적인 사고와 결합했을 때 우울장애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계속 여태까지 스트레스를 강의를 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에 대해서는 뭐 잘 공부를 했지만 한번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은 먼저 중요한 생활 사건입니다. 가족이 사망을 했거나 심각한 질병 또는 가정 불화, 관계 악화, 실직이나 사업의 실패, 경제적 파탄, 현저한 업무 부진이나 학업 부진 등 이런 것들이 중요한 생활 사건이라고 합니다. 제가 읽다 보니까 저도 다 경험해 본 것 같아요. 한 가지씩. <laughs> 또 사소한 부정적 사건이 오랫동안 누적되어 발생되는 경우, 예를 들어 사소한 다툼이나 언쟁, 대표적인 게 뭐 층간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 돈을 잃어버린 것. 돈을 잃어버리진 않았지만 예전에 이런 뉴스도 있었어요. 어떤 중년 그 부인이 집을 팔고 이사를 했어요. 그 좀 가격이 오를 것 같아서 이사를 했는데 이사한 집은 별로 안 올라고 판 집이 너무 올라갔고 이 여성이 우울해졌어요. 심각하게 우울하다 결국 자살한 실제 대한민국 뉴스에 나타난 사건입니다. 이런 거, 또 주변 사람들로부터 사소한 비난, 이런 것들이 누적되어서 발생해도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이고요. 또 사회적 지지의 부족이나 결여, 뭐 지속적으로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상태. 대표적인 게 이제 기러기 아빠 같은 게 있겠죠. 제가 기러기 아빠를 코칭한 경험이 여러 번 있는데 상당 부분 떨어져 있는 기간이 길수록 굉장히 우울해합니다. 음, 또 소속 집단으로부터 소외된 상태, 친구가 부족하거나 도움을 요청하고 어려움을 상의할 사람들이 부족한 이런 상태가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스트레스를 주는 사건이 있다고 해서 다 우울한 건 아니고요. 예, 그 아까 말했잖아요. 저도 중요한 생활 사건에서 거의 다 경험했는데 어, 뭐 부정적인 사고와 결합했을 때 우울이 발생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이런 부정적인 사고, 즉 우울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부정적인 사고를 인지삼재라고 합니다. 인지삼재가 뭐냐면은 첫 번째가 우울한 사람들은 좋지 않은 사건이 발생했을 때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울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사고의 대표적인 생각이 나는 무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생각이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나는 무능하다. 두 번째로 강력한 생각이 나는 사랑받지 못할 사람이다. 또 나는 열등하다. 나는 무가치하다. 그러니까 나는 무능하다는 생각이 보통 반복적으로 일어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거를 반추라고 하는데요. 나는 무능하다라는 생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다 보면은 나중에 어떻게 발전하냐면 나는 살 가치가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자살에까지 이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강력한 부정적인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우울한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나의 미래는 비관적이고 암담하다. 내가 어떤 노력을 하더라도 이 어려운 상황은 개선될 수 없다. 세 번째는 우울한 사람들은 주변 환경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처한 상황은 너무 열악하다. 이 세상은 살아가기에 너무 힘들다. 나를 이해하고 도와줄 사람이 없다. 다들 나에게 무관심하거나 나를 무시하고 비난할 것이다. 어, 이런, 이런 류의 생각들이나 사고들을 요즘 신문에서 <laughs> 많이 봤죠. 예, 이, 이 부정적인 생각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우울장애에 대한 치료적인 접근 모델은 뭐가 있냐면은 어, 첫 번째로 약물요법이 있습니다. 어, 약물요법은 현재까지 가장 널리 시행되고 있는 치료 방법인데요. 여러분이 우울함으로 고통스러워서 병원에 간다 그러면 대부분 뭘 해요? 약물 치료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인지치료인데요. 이게 이제 심리학에서 우울을 해, 치료하기 위해서 만든 이론입니다. 그래서 우울장애를 설명하는 가장 대표적인 심리학 이론이 인지치료입니다. 인지, 인지라는 건 이 생각, 생각이라는 뜻입니다. 생각. 세 번째는 이제 엠비씨티입니다. 그 약물요법이나 인지치료가 치료가 끝난 다음에도 재발이 자꾸 되니까 재발 방지를 위해서 명상에 기반한 새로운 치료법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엠비씨티고요. 네 번째 영상관법은 우리 한국명상심리상담학회에서 하는 명상에 기반한 상담인 명상상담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영상관법입니다. 인지치료는 음, 우울한 사람들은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그거를 인지삼제라고 했죠. 첫 번째, 우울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자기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또 자기 주변 환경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근데 우울한 사람들이 지니는 부정적인 사고 과정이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이게 그 생각이 잘 자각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사고 내용보다는 결과로 나타나는 우울한 기분만이 느껴지게 됩니다. 이게 재미난 비유가 우리 인경 스님께서 많이 하시는 비유인데 어, 번개랑 천둥의 비유입니다. 그죠? 비가 많이 오는 날 번개가 번쩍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천둥이 우르릉 하죠. 근데 번개는 어때요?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모르고 남는 거는 천둥이 치는 우르릉 하는 천둥의 어떤 무서움, 그 기분만 남잖아요. 그래서 우울이라는 감정은 우울을 일으키는 생각이 있는데 그 생각은 너무나 빨리 지나가서 잘 알아차리지 못하고 우울한 감정만, 기분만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한 사람들이 생활 사건의 의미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흔히 범하는 인지 오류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오류가 첫 번째, 흑백 논리의 오류입니다. 흑백 논리의 오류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죠? 그 이분법적인 사고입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아, 저 사람은 나를 좋아한다. 아니면 저 사람은 나를 싫어한다. 이렇게 <laughs> 단순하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 중간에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로 과잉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한두 번의 사례를 가지고 이걸 빨리 일반화를 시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성으로부터 한두 번 거절을 당했는데 바로 일반화합니다. 아, 나는 이성에게 늘 거절을 당하는구나. 이성, 이성은 나를 안 좋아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과잉 일반화를 하죠. 개인화의 오류는 뭐냐 하면 자기랑 상관이 없는데 자기랑 상관이 있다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모임에 좀 늦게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조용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무슨 생각해요? 어, 내 욕하고 있었구나. <laughs> 자기랑 아무 상관없는데 자기랑 상관이 있다고 해석을 하는 거고요. 또 독심술의 오류는 근거 없이 상대방 마음을 내가 단정하는 거예요. 이거의 재미있는 사례가 그 추론의 사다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 추론의 사다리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눈을 감아보세요. 음, 자, 잠시 한번 눈을 감아봐요. 음, 쓰던 걸 잠깐 멈추고 여러분이 큰 길을 걷고 있어요. 큰 길을 걷고 있어요. 근데 길 건너편에 여러분이 잘 아는 사람이 걸어가고 있어요. 여러분이 너무 반가워서 손을 막 흔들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그냥 쓱 지나가 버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자, 눈을 뜨셔도 좋아요. 어, 어떤 분들은 이러겠죠? 아, 저 사람이 나를 못 본 척하네. 어, 괘씸해. 어, 화가 나. <laughs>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저 사람이 바빠서 또는 딴 생각하느라고 날 못 봤나 보다. 뭐 별, 별 감정 안 일어나죠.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인데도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그냥 단정해버리는 거죠. 그거에 따라서, 생각에 따라서 뭐가 달라져요? 감정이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우울한 사람들은 완벽주의적이고 융통성이 없는 경직된 신념이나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뭘 해야 돼? 반드시 일 등을 해야 돼. 반드시 좋은 대학에 가야 돼. 반드시 성공해야 돼. 이런, 이런 경직된 사고를 가지고 있고, 뭐 해서는 안 돼. 절대 실수하면 안 돼. 절대 성공하면 안 돼. 오늘 강의에 와서 제가 절대 강의에서 <laughs> 실수하면 안 돼. <laughs> 만약에 제가 이런 경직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굉장히 힘들겠죠. 그래서 현실적인 삶 속에서 굉장히 실현되기 어려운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흔히 좌절과 실패를 초래하죠. 굉장히 유연하지 못한 사고입니다. 우리가 지난 강의 시간에도 그 불안을 공부하면서 불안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면 할수록 어때요? 생각이 더 나잖아요. 우리 그 사고 억제의 역설적 효과라는 걸 지난 강의 때 배웠잖아요. 똑같아요. 이것도 이런 경직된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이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반복하게 되면 어, 습관에 돼서 의식적인 자각이 없이도 자동적으로 진행돼서 흘러가게 된답니다. 이거를 심리학에서는 자동사고라 그래요. 영어로는 automatic thoughts 그래갖고 자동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부정적인 사고가 일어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하는 그런 심리학에서 보는 입장이 있어요. 어, 여러분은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떠오르는 생각 중에 부정적인 생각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긍정적인 생각이 더 많을 것 같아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떠오르는 생각 중에 긍정적인 생각이 더 많이 떠오른다. 이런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그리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생각이 더 많이 떠오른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확실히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몇 달 동안 공부한 효과가 상당히 나네요. <laughs> 긍정적인 생각을 <laughs> 더 많이 떠오른다는 분들이 훨씬 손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심리학자들이 실험을 해본 결과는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부정적 생각이래요. 왜 그러냐면 진화의 산물이래요. 음, 우리가 진화를 하면서 생존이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생존의 위협을 주는 위협, 위험, 부정적인 사건을 먼저 떠오르도록 우리 뇌가 그렇게 진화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사냥을 나갔어요. 원시시대에. 뒤에서 부스럭거리면은 아, 우리 가족이 도시락 싸왔구나 이렇게 생각하나요? <laughs> 여러분이 현대에도 여러분이 어디 가는데 아는 사람들이 뒤에서 쑥덕쑥 대면 아, 쟤들이 내 칭찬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나요? 아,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더 많이 떠오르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다. 근데 그런 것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면은 자동사고가 돼갖고 이건 훨씬 더 강하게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지치료에서는 사람들의 결, 감정을 결정하는 게 그 상황 자체가 아니라 상황을 해석하는 방식에 달려있다. 아까 추론의 사다리 해봤죠? 어, 길 건너편에 있는 사람한테 손을 흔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상대가 그냥 지나갔다고 어, 나를 못 봤구나, 아니, 모른 척 하는구나, 화가 났고, 어떤 사람들은 어, 그냥 못 봤나 보다 <laughs> 별 감정이 없잖아요. 그래서 상황 자체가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즉 생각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인지치료의 굉장히 중요한 입장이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상담을 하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입장인데, 감정은 감정을 일으킨 뭐가 있다? 항상 생각. 생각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 우울이라는 감정을 일으키는 사고나 신념을 찾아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은 상황 때문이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나의 해석, 그다음에 생각의 원인임을 깨닫고 역기능적인 신념이나 생각을 긍정적으로 어떻게 해요? 인위적으로 바꾸는 거. 이게 인지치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인지치료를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어떤 생각 때문에 이런 감정이 드나요? 또는 상대가 어떤 감정을 느끼면 지금 무슨 생각이 떠올랐습니까? 지금 무슨 생각이 스쳐갔나요? 이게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에요. 그 질문을 하는 이유를 알겠죠? 그죠? 감정을 일으키는 뭘 찾으려고요? 생각을 찾으려고요. 그래서 그거를 인위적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무능하다라는 생각 대신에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내 경험이 달라지고 느낌도 달라져서 우울한 감정도 극복할 수 있다고 보는 게 인지치료의 입장입니다.